어디 옆에?
여러분 지금 설빙 갔다 설빙 대전 용전점이고, 예, 이렇게 설빙 민트 초코 10,900원, 딸기 치즈 메론 설빙 15,900원, 합의 26,800원이네.
아, 아이스크림 전문점. 제일하고.
아유, 겁나게 비싸네. 그래도 배달시키면 3,000원 추가인데 직접 가서 테이크아웃 해왔습니다. 이거 설빙 보면 이렇게 아이스팩으로, 예, 이런 문화는 잘 돼 있네. 예, Korean delicious 카페, 예, 이게 디저트 카페란 얘기죠. 설빙, 예, 요즘 많이 먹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설빙을 먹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일단에, 예, 설빙 처음. 여러분들 지금 끝여름이니까 시원한 팥빙수 하면 어떤지 모르겠고, 이게 두 가지예요. 보면 예, 하나는 쪼꼬고 하나는 뭐 쉽게 얘기해서 쪼꼬 하나 딸기 하나지 뭐. 예, 이건 딸기.
딸기 치즈.
오민국 이거 팥빙수 먹자.
딸기 치즈.
야, 이거는 치즈하고 딸기가, 야, 비싼데 이유 있네요. 딱 봐도 비싸 보이네. 예, 보면 우리가 시장표 3,000원짜리 팥빙수 하면 이런 느낌들 아니죠. 야, 이 민트 초코 민국이 좋아하는 건데.
휴지하고 휴지하고.
이거 초콜릿 먹어볼게요, 이거.
야, 오민국이 팥빙수를 안 해.
이제 아빠 뭐 휴지하고 못
오우, 팥빙수를 알아, 우리 민국이가.
그거 되게 많이 들었다.
대접으로 그냥 한두 번 먹어본 음식 아닌데? 개인적으로 팥빙수 많이 먹어봤습니까, 오민국?
엄마, 우리도 먹으려면 떠먹어야 되니까. 접시, 접시, 접시.
아니요.
많이 먹어보진 않았어?
응.
근데 민트를 싹 가지고 간 이유는 민트 한번 맛 좀 봐봐, 민국아. 어때, 민트 맛? 민트 아빠 맛을 모르겠어. 어떤 느낌이야?
아빠 좀 줘봐, 먹여줘.
시원해.
아, 시원해. 또 엄청 맛있어?
아주 맛있어.
예. 이렇게 민트를 위에 것만 홀라당 파먹었어, 민국이가.
야, 민구가 이거 저기 연유도 넣는 건데.
연유 한번 넣어봐. 예, 저는 뭐 모르니까. 예, 연유도 이렇게 스틱으로 나오네. 아, 그 팥빙수 연유.
응.
예, 달짝지근한 거죠.
기회는 어디 게요?
저기 뭐
기본만 있으면 돼.
자,
큰 수저로 퍼까?
한신 아파트 아니 홀프라스 있잖아. 한신 아파트.
이렇게 연유 듬뿍 얹어서
한시?
한신슈 어디세요?
아니, 그 앞에 저 그냥
요런 느낌. 딸기에,
맞은편?
음,
예, 이건 딸기향 천지네요.
원투룸 거기 빌라 있는데, 빌라촌.
이건 치즈, 스틱 치즈 있고 연유도 이렇게 좀 묻혔어요.
음,
여기는 어디게?
음?
어?
여기는 어디게?
예, 딱 보기만 해도 그냥 시원합니다. 투하 입자.
여기는 어디게? 뭐?
아이, 그쪽 비리동이 다 가는데, 가는 라인.
야, 이거 무지하게 다네.
그 라인이요?
아니, 그러니까
무지하게 달고요. 치즈의 고소함이 확 퍼져요. 그리고 민트 초코는
비레스토어,
스타벅스 알아?
어, 그랬어.
이렇게 초코 스틱하고 민트 초콜릿 이런 게 들어있네요.
비레스토어를 저기 뭐야 비레스토어
아니, 덜어줘야지.
한번 이렇게 이쪽으로 한번,
하기 전에.
거기서 길 건너 얘기하는 거야.
스타벅스 맞은편 거기잖아요. 스타벅스.
아니, 그쪽 말고 이쪽 반대쪽.
초콜릿 천지입니다, 여러분.
아.
당 떨어졌을 때는 추천하고 싶네요.
야, 이렇게 덜어줘.
예, 추하 입장 한번 맛 좀 보겠습니다.
내가
백주? 백주년인가?
금성백조.
금성백조. 그 옆에 하잖아.
아유, 진짜 크래커네.
아,
초코 크래커에 초코램.
그래가지. 아, 뭐 더 좋아하세요? 딸기 이게 더 나을 것 같은데.
민트는 상큼하네.
난 안 먹어.
예.
왜요?
그런 거 안 먹어. 난 달고 이렇게 하는 건.
이렇게 해서, 예, 오늘
그러게.
아니, 달고 이런 건 안 먹잖아, 얘가.
팥빙수, 설빙 팥빙수 이렇게
과일도 안 먹고.
내가 언제 먹는 거 봤어.
1+1으로 맛집
아이고.
술이나 먹지.
왔습니다. 뜨거운 여름이 이제 끝나고 있네요.
그런 게? 그럼 어떡해.
예, 여러분 함께 좋은 영상도 인사드리게 고맙습니다.
술을 언제 아니, 엄마 조그만 거 필요 없어.
감사합니다.
이거 필요 없어.
영광입니다.